물통을 분리하고 덮개를 엽니다. 필터를 본체 안쪽 가이드라인에 맞춰 꽂아줍니다. 덮개를 닫고 물통을 꽂아줍니다. 가습기를 탁자나 책상 위에 놓아줍니다. 물통에 물을 채워 가습기에 꽂아줍니다. 물통에 물이 천천히 줄어들고 있다면 가습이 잘 되고 있는 것입니다. 관리와 청소가 힘든 평범한 가습기들, 이제 그만. 3, 4개월에 한 번 필터 교체로 손쉽게 관리 끝. 필터 교체는 언제 하나요? 장기간 사용한 필터에는 불순물이 모여 노란띠와 결정이 생기게 됩니다. 이것은 물이 증발하고 남은 증발 잔여물로 물속에 미네랄이나 세균이 응집된 것입니다. 증발 잔여물이 쌓이면 필터의 모세관이 막혀 점차 가습량이 줄어듭니다. 수명이 다한 필터는 일반 쓰레기로 버려주세요. 깨끗한 새 필터를 꽂아주면 관리 끝!